저희는 이제 출발합니다. 결혼식을 하러. 하나, 둘, 셋, 화이팅! 오늘 결혼하시는 소감이 어떠세요?
너무 졸린데요?
<laughs> 졸리기만 하고 막 기쁘진 않으세요?
행복합니다. 행복해요. 졸리지 않아요.
지금 시각은 7시 46분입니다. 8시 반까지 정샘물 이스트점으로 가야 해요. 아버님이 차량을 빌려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돌아서 내려오고 여보 인사. 나 인사. 샤세 샤세. 요나 타임. 내 타임.
저희가 어떻게 변할지 궁금하신가요? 뭐라고요? 안 궁금하다고요?
네, 궁금해요.
오케이, 그러면 좀 이따 짠하고 나타나겠어요.
짠.
아, 뿅! 저는 이분은 졸리고요. 저는 메이크업 다 끝냈어요.
다 끝난 거야?
아니, 메이크업 거의 다 끝난 거지.
다 없어졌어요. 네, 뾰루지들.
어, 그치.
응.
오늘 정신없는 날이죠.
네.
어린 왕자님이랑 공주님은
자, 여러분, 오늘의 멋진 주인공 신랑의 입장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신랑님께서 입장하실 때 여러분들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주인공 신랑 입장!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부 등장! 내려올 때마다 아낌없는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세상에서 아름다운 신부 우리 김유나 양은 신랑과 만나게 되었습니다. 네, 한평생 발레밖에 모르던 두 사람이 드디어 오늘 결혼을 하는 축복의 날입니다. 드디어 가장 중요한 약속의 장소에 섰습니다.
세상의 수많은 인연들 가운데 가장 특별한 인연을 맺게 된 당신. 그대의 아름다운 눈이 나의 심장을 뛰게 하였고 살아간다는 것이 참으로 행복한 일임을 알게 해 주었습니다. 비록 서로의 출발선은 달랐지만 지금 이 순간부터 같은 곳을 바라보고 나가겠습니다. 아름다운 첫 만남을 기억하며 오늘 이 행복이 당신 덕분이라는 것을 감사하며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할 것을 여기 계신 부모님과 여러 하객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신랑 김영준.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신과 평생 함께할 수 있다는 사실에 너무나도 행복합니다. 행복한 순간뿐 아니라 힘겨워 주저앉고 싶은 순간이 올지라도 항상 당신을 존중하고 아끼는 마음으로 노력하고 사랑하겠습니다. 당신이 나에게 그러하였듯이 하루하루 더 사랑하고 믿고 감사하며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할 것을 여기 계신 부모님과 여러 하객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신부 김윤아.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강민지님의 축하 공연 바로 가겠습니다.
나도 모르게 어느새 실없는 웃음 흘리고 있다는 걸. 그런 말 다 했지 뭐. 우리 얘기 좀 할까? 사랑이란 거야 너와는 말이야. 네가 좋아 정말 못 견딜 만큼 그건 거야. 더는 생각하지 말란 말이야. 네 맘 하는 그대로 내 길이 오잖아. 달리고 있잖아.
언제까지 눈치만 볼 거니? 내 맘을 말해봐. 난 잡히지 말란 말이야. 네 맘, 내 맘 그대로 지금 두 손을 잡아. 우리 두 손을 잡아. 지금 두 손을 잡아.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립발레단 선호연님과 심현희님을 소개하겠습니다.
I can show you the world, shining, shimmering, splendid. Tell me, princess, now when did you last let your heart decide? I can open your eyes, take you wonder by wonder, over, sideways, and under, on a magic carpet ride, a whole new world, a new fantastic point of view. No one to tell us no, or where to go, or see we're only dreaming.
A whole new world, a dazzling place I never knew. But when I'm way up here, it's crystal clear that now I'm in a whole new world with you.
Now I'm in a whole
Through an endless diamond sky, a whole new world.
Don't you dare close your eyes.
100,000 things to see. I'm like a shooting star. I've come so far. I can't go back to where I used to be. Every turn a surprise. Every moment red letter.
I'll chase them anywhere. There's time to spare. Let me share this whole new world with you. A whole new world. That's where we'll be.
That's where we'll be.
Thrilling chase.
A wondrous place for
you and me.
여러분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자, 오늘의 마지막 순서입니다. 내빈분들께서는 아낌없는 박수를 부탁드리겠고요. 지금부터 행복의 문으로 신랑 신부가 출발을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자, 카운트다운 외쳐볼게요. 3, 2, 1, go!
이러고 있는 손 차렷 한 번만 해주세요, 여러분. 차렷. 가방 잠깐 저쪽 뒤로 부탁드릴게요. 그렇죠. 자, 차렷. 다시 한번 촬영합니다.
여러분들, 신랑과 신부님의 입장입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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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박수!
네, 박수 보내주시오. 셋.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후에 행복한 미래를 감사합니다. 신랑 신부님 러브샷하고 계십니다. 또 인사. 네, 정식으로.
자, 우리 영상 실장님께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